여러분들은 요즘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요즘 내가 언제 나이를 이렇게 먹었나 하고 생각하는 날이 많아지곤 합니다. 열심히 살았을 뿐인데 어느새 인생의 이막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가 다가오게 되었죠. 노년기는 인생의 긴 여정에서 맞이하는 새로운 장입니다. 이 시기에는 청춘의 열정이 조금은 가라앉고 경험이라는 토양에서 지혜의 꽃이 피어나는 시간이죠. 이때 우리는 여유롭게 과거를 돌아보고 후회와 성취를 조용히 더듬어 보며 삶을 성찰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인생의 후반기에 접어들면 많은 이들이 품격 있는 삶을 꿈꾸기도 합니다. 품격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며 그로 인해 남다른 아우라를 발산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현실은 항상 이상과 일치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중장년기를 맞이하며 행동이나 언행이 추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나이를 핑계 삼아 부적절한 행동을 서슴지 않는 이들을 목격할 때 그 모습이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민망함을 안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목도할 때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내가 저들과 같은 행동을 하진 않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가끔은 세월을 통해 품격을 갈고 닦은 인생의 선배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런 분들은 깊은 이해와 밝은 시야로 일상을 슬기롭게 대합니다. 반면 자신의 의견만을 고집하며 타인의 생각을 존중하지 않는 이들은 종종 냉담한 반응을 받으며 꼰대라는 비판을 받기도 하죠. 우리가 외모의 노화는 막을 수 없겠지만 마음가짐은 젊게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항상 귀를 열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는 태도는 나이가 들어도 중요하죠. 아름다운 노년을 맞이할 것인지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을 키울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은 모두 우리의 태도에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이가 들어서 외적인 아름다움을 가지진 못하더라도 추해 보이지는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이가 들어 추해 보이지 않기 위해 피해야 하는 행동 5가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내용 끝까지 들으시고 품격 있고 성숙한 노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나이 들어 추해 보이는 행동은 목소리를 크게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청력이 떨어지게 되고 자신의 말도 잘 안 들리기 때문에 목소리가 커지게 됩니다. 주변이 시끄러우면 목소리를 크게 내는 것과 비슷한 원리라고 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자신의 목소리가 큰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전혀 변한 것이 없는데 다른 사람들은 내가 변했다고 이야기하죠. 목소리가 커지면 나이가 들었는지 의심부터 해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가장 나이 들어서 많이 보이는 행동이 큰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카페나 식당에서 보면 지나치게 큰 목소리로 이야기하시는 시니어분들이 많습니다. 다른 사람의 대화를 방해하기 때문에 주변에서는 눈살을 찌푸리기도 하죠. 하지만 그러한 눈총을 모르는 척하며 일관되게 큰 목소리로 얘기하고는 합니다. 청력이 약해져 어쩔 수 없다는 말에도 많은 공감을 하며 이해하려고 하지만 목소리가 커지는 또 다른 이유로 자기 주장을 관철시키려는 마음이 커지기 때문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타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보다는 자기 의견을 말하고 싶어지죠. 자기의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 적어진다는 위기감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지혜가 쌓여 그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자 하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큰 목소리로 이야기하게 되면 아무리 좋은 얘기라고 할지라도 좋은 소리로 들리지 않게 됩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의 눈총을 받는다면 자신의 목소리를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목소리가 커지는 습관은 전화 통화를 할 때 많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정장을 입은 멋진 신사분을 지하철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외적으로 보기에도 훌륭한 직업을 가지신 분으로 느껴졌고 중후한 매력이 있는 분이었죠. 그런데 친구분들과 약주를 하셔서 그런지 큰 목소리로 수다를 떨고 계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눈살을 찌푸리며 그분들을 쳐다봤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수다를 떠시더군요. 이처럼 아무리 외적으로 품격 있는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큰 목소리로 떠들거나 주변을 배려하지 않는 행동을 하게 되면 무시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배려 못하는 무지한 사람들은 배척의 대상이 되죠. 가만히만 있어도 중간은 간다는 말이 있고 침묵은 인간의 가장 뛰어난 지혜라는 말도 있죠. 어리석은 사람도 잠잠하면 지혜로워 보이고 입을 다물고 있으면 슬기로워 보이는 법입니다. 또한 낮은 목소리는 내 고집을 남들에게 강요하지 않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나이 들어서 가장 경계해야 하는 성격이 바로 고집스러운 성격이죠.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이나 경험을 과시하기도 하고 자신의 말을 경청하길 바라는 고집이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만약 여러분이 대화를 하고 있다면 한 번쯤 자신의 목소리가 크진 않은지 생각해 보세요. 낮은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것은 품격 있어 보이며 침묵을 지키는 것은 상대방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배려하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름답게 보이는 사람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귀티가 흐르기 마련입니다. 두 번째로 나이 들어 추해 보이는 행동은 존경이나 대접을 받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존경은 단순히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자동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존경은 개인의 행동이나 성품 그리고 타인에 대한 배려에서 비롯되죠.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당연하게 존경을 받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나이가 든다는 것은 많은 경험을 쌓고 삶의 많은 면을 경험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나이를 먹었다고 대접을 받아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연장자라고 해서 어른 노릇을 하며 윗자리에 앉으려는 생각만 한다면 많은 젊은이들이 기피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니어분들 중에서는 젊은이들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을 했길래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존경받는 시니어분들의 5가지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주변 사람들, 특히 젊은 세대에게 관심을 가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게다가 잔소리를 하기보다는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청하는 습관이 당연하게 자리 잡고 있기 마련입니다. 두 번째로 계속해서 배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삶의 어느 단계에서도 배움은 중단되어서는 안 됩니다. 새로운 주제에 대해 공부하기도 하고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면 배울 점이 많은 사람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레 존경스러운 시니어가 되기도 하죠. 세 번째로 겸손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겸손한 태도는 나이와 무관하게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성취에 대해 과시하기보다는 낮은 자세를 유지하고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기보다는 경청하며 공감해 보세요. 자연스럽게 많은 이들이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을 유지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대접을 받는 사람들은 자원봉사를 하거나 사회적으로 활동적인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타인들에게 모범이 되는 경우가 많죠. 나이가 들어서도 무언가 활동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는 젊은 사람들이 많아지고 자연스럽게 대접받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울한 태도를 보이는 것보다 긍정적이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 자식들이 오랜만에 방문했을 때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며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면 나이가 들어서도 행복하게 사는 멋진 사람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어가면서 존경받겠다는 목표나 마음가짐보다 자신의 삶의 가치를 더 올리려는 노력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기 마련입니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존경은 이처럼 자신의 삶을 통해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것입니다. 멋진 노년을 보내기 위해 항상 생각하고 행동하다 보면 존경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나이 들어 추해 보이는 행동은 신세를 한탄하는 것입니다. 노년기가 되면 나이가 들어감을 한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젊고 활기차던 시절을 생각하며 예전에는 내가 그랬지와 같은 말을 입에 달고 살기도 하죠. 신세를 한탄하기만 하며 젊은 날의 좋은 추억만 떠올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좋은 날의 추억을 떠올리는 것은 정신 건강에 이로운 행동이지만 신세를 한탄하며 추억만을 생각하는 것은 좋지 않은 행동이 됩니다. 이렇게 신세를 한탄하는 행동을 하다 보면 주변 사람에게 잔소리까지 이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잔소리는 내 입장에서 보면 걱정과 관심이기도 합니다. 잔소리를 풀어보자면 내가 예전에는 이랬는데 너는 그러면 나중에 후회하니까 그러지 마와 같은 뜻이 되는 거죠. 문제는 잔소리를 한 번 하면 계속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 끝없이 관심이 가게 되고 내 생각과 일치하지 않는 행동을 하게 되면 잔소리로 이어지게 되죠. 나는 관심을 가지고 도움이 되고자 이야기했던 거지만 슬프게도 이러한 잔소리를 할수록 자식이 되었든 남이 되었든 내 평판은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나이가 들면 듣기 싫은 말 1위가 잔소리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젊은 사람들은 가뜩이나 회사 생활을 하며 높은 직급을 가진 사람들한테 싫은 소리를 듣는데 평소에도 주변에서 누군가가 잔소리를 하면 얼마나 듣기 싫을까요? 잔소리를 듣는 젊은 사람들은 나를 위해서 그런 말을 해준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 행동을 통제하려고 하고 자신의 입맛에 맞게 나를 개조하려고 하는구나 생각하죠. 어떤 좋은 말을 하더라도 그저 잔소리는 잔소리일 뿐입니다. 이러한 잔소리는 보통 신세를 한탄하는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따라서 신세를 한탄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예전에는 그때가 좋았는데 와 같이 시간을 거스르는 회한의 소리를 하지는 않으시는지 확인해 보세요. 신세를 한탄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이러한 말투를 쓴다고 합니다. 어떤 이들은 젊은 날의 활력을 인생의 황금기로 여기지만 긴 세월이 쌓아올린 경험과 지혜, 마음의 성숙함을 가진 지금이야말로 진정한 인생의 황금 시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안간힘을 썼고, 돈이 있어도 시간이 없고, 시간이 있어도 돈이 없는 딜레마에 빠지곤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아마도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갖고 계실 것이며, 마음만 먹는다면 내적인 평화도 얻을 수 있는 시기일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순간 인생의 황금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신세를 한탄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전에 바빠서 해보지 못했던 취미를 즐길 수도 있고 느긋하게 여행을 떠날 시간도 풍부합니다. 그러니 남에게 신세를 한탄하기보다는 이 여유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풍성한 시간을 감사히 여기며 살아간다면 분명 품격 있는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나이 들어 추해 보이는 행동은 자랑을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예전 이야기들을 하는 분들이 많죠. 자식 자랑부터 시작해서 손주 자랑까지 끊임없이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노인정이나 실버타운에서 사는 분들이 대부분 이러한 이야기에 지쳐 나오곤 합니다. 그만큼 나이가 들어서도 주변 사람들이 가장 기피하는 게 바로 자랑입니다. 만약 내가 자식 자랑을 하고 있는데 주변에 자식 때문에 힘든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뜩이나 그 사람의 마음은 타들어가고 힘든데 내가 옆에서 자랑을 하고 있다면 얼마나 미울까요? 자랑을 하는 사람은 기분이 좋을지언정 그 자랑을 듣는 주변 사람들은 피곤하기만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식 자랑의 유혹에 빠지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이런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식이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느끼는 뿌듯함과 행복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죠. 때때로 우리는 이런 감정을 주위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어 합니다. 저도 한때는 자식 자랑을 하기도 했죠. 하지만 과도한 자랑은 부정적인 결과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주변에 자주 자식 자랑을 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동안 그는 자식의 성공을 자랑하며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 그는 자식 자랑을 더 이상 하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자식이 사업을 하다가 부도가 나서 파산했고 현재는 부모님 밑에서 힘들게 생활하고 있었죠. 이 소식을 들은 주변 사람들은 대부분 안쓰러움을 느끼기보다는 오히려 통쾌했습니다.
사람의 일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과도한 자랑은 나중에 오히려 자신에게 부정적인 반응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정말 중요한 성취는 굳이 크게 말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이 저절로 알아차리게 마련입니다. 자식이 잘 성장하고 있다면 그 자체로 긍정적인 영향이 돌아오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 사실을 인지하게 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식의 성공을 과시하려 하기보다는 조용히 그 성과를 기뻐하며 겸손하게 행동해 보세요. 이런 방식으로 행동하는 것이 결국에는 더 존경받고 사랑받는 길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이 들어 추해 보이는 행동은 고집스러운 성격입니다. 나이 들수록 삶의 경험이 많아지면서 자신의 행동이 무조건 옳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 또한 제가 생각하는 내용들이 대부분 맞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으니까요. 지금까지 살아온 지혜와 경험이 쌓이다 보니 뿌리 깊은 신념과 가치관이 생긴 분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깊은 신념과 가치관 때문인지 상대방의 의견에 귀 기울이지 않고 견고한 고집을 부리게 되죠. 물론 수많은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혜는 존중받아 마땅하지만 때로는 이것이 고정관념과 선입견으로 발전하여 더 큰 편견의 그림자를 드리우곤 합니다. 이러한 편견은 종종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어 인간관계에 쓰라린 금을 그을 때가 많습니다. 생각이 한 방향으로만 굳어지고 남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서서히 어긋나기 시작하고 결국은 멀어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세월이 흘러도 학벌이나 직업, 외모, 출신 지역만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사람을 보는 깊은 통찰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정된 관념과 편견에서 벗어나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는 너그러움은 우리가 언제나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자세는 가족이나 친구들과도 잘 융화되게 하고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줍니다. 그러므로 나이를 먹어도 추해 보이지 않기 위해 일부가 아닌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지혜와 슬기를 갖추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이를 먹어도 변함없이 아름다운 인격을 유지하는 방법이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풍성한 삶의 가치를 전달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오늘의 내용이 어떠셨나요? 나이가 들어서 누구의 눈치를 보는 것이 피곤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저 마음 가는 대로 살고 편안하게 사는 게 자신에게 이로운 일일지도 모르죠.
하지만 사람이라면 항상 배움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이롭지 못한 일을 하면 결국 자신에게도 이롭지 못한 일이 되돌아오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 것도 맞지만 적어도 피해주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대부분은 알고 있지 못하면 누군가에게 피해가 가는 내용들이죠. 여러분들은 이러한 행동들을 안 하고 계신가요? 현명하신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러한 행동들을 하지 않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또한 오늘 알게 되어 조금이라도 더 조심하는 분들도 많으시겠죠. 이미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앞으로 지혜롭게 살아야겠다고 생각하시는 것만 해도 여러분은 충분히 대접받을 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인생의 소리꽃을 찾아주신 여러분들이 항상 대접받고 품격 있는 노후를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테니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인생의 황금기를 맞이한 여러분들이 항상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